이천이십육 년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경제에 거대한 부양책을 던졌습니다. 바로 가구당 최대 이만 달러, 우리 돈 약 이천팔백만 원에 달하는 역대급 세금 환급입니다. 이것은 국가가 국민의 통장에 직접 투자금을 꽂아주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 막대한 현금 살포는 단순히 범민의 소비를 늘리는 것을 넘어 자산 시장 전체를 뒤흔들 거대한 유동성 폭탄이 될 것입니다. 시장에 돈이 풀리면 가장 먼저 반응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리플은 이 유동성 파티의 주인공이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과연 리플이 이번 부양책과 맞물려 어떤 흐름을 보일지, 그리고 여러분이 이 기회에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반드시 집중해서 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가 무엇인지 영상 끝부분에 자세히 정리해 두었습니다. 지금 이 기회를 놓치면 다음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돈은 수익률이 높은 곳으로 흐르는 습성이 있습니다. 갑자기 생긴 수천만 원의 여유 자금, 사람들은 이 돈을 어디에 넣을까요? 은행 이자? 아닙니다. 가장 뜨겁고 가장 빠르게 불릴 수 있는 암호화폐 시장으로 눈을 돌립니다. 환급금이 입금되는 순간 잠잠하던 코인 시장에 활력이 돌고 매수세가 폭발하며 시장 전체가 강세장으로 전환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학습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코로나 지원금이 풀렸을 때 암호화폐 시장이 얼마나 미친 듯이 올랐는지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번 이천이십육 년의 세금 환급 규모는 그때를 훨씬 뛰어넘습니다. 지원금 살포가 코인 폭등으로 이어진다는 승리 공식을 아는 대중들은 이번에도 주저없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달려올 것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의 투자자들은 더 똑똑해졌습니다. 아무 밈코인이나 사지 않습니다. 실체가 있고 미래 가치가 확실한 코인을 찾습니다. 그래서 자금은 리플로 모입니다. 전 세계 은행과 연결되어 있고 실제 결제에 쓰이는 리플의 실용성은 큰 돈을 굴리려는 스마트머니들에게 가장 매력적인 투자처입니다. 특히 이번 상승장은 미국이 주도합니다. 미국 정부가 미국 국민에게 준 돈입니다. 이 돈이 중국 채굴 세력이 장악한 비트코인으로 흘러가기보다 미국 기업인 리플랩스가 발행하는 엑스알피로 흘러가는 것은 애국적인 흐름이자 필연입니다. 트럼프 정부의 미국 우선주의 정책과 맞물려 리플은 이번 상승장의 진정한 대장주가 될 것입니다. 시장이 활성화된다는 건 거래량이 터진다는 뜻입니다. 수백만 가구에서 쏟아져 나온 환급금이 리플 호가창을 덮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매도 물량이 나오는 족족 매수세가 집어삼키는 유동성의 소용돌이가 일어납니다. 거래량 폭발은 곧 가격 폭등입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그 불기둥을 보게 될 것입니다. 리플 가격이 오르면 리플 생태계 전체가 커집니다. 자금이 넉넉해지니 더 많은 개발자가 몰리고 리플 기반의 디파이와 금융 서비스들이 우후죽순 생겨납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리플은 단순한 송금 코인을 넘어 거대한 금융 플랫폼으로 진화하며 그 가치를 스스로 증명해 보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기회를 잡기 위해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바로 이미 시작된 이 거대한 흐름의 본질을 꿰뚫어 보는 것입니다. 마침내 우리가 기다리던 그 신호탄, 리플 현물 이티에프가 드디어 출시됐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우리를 괴롭혔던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즉 에스이씨와의 지긋지긋한 싸움이 끝나고 이제 월가의 자본이 리플로 합법적으로 쏟아져 들어올 고속도로가 뚫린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티에프가 출시됐는데 왜 가격이 생각보다 지지부진하냐? 왜 내 계좌는 아직도 그대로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건 여러분이 그리고 구십구 퍼센트의 대중이 이티에프라는 현상에만 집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월가가 이 이티에프를 수단으로 사용해 무엇을 하려는지 그 본질을 못 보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오늘 영상 리플 이티에프 출시가 의미하는 진짜 본질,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을 바꿀 거대한 돈의 흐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남들은 리플 단타치고 있을 때 여러분은 백 배, 천 배 터질 진짜 주인공을 잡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의 눈은 온통 리플에 쏠려 있습니다. 리플 현물 이티에프 승인, 아이에스오 이만이십이 국제표준 도입, 리플 treasury 서비스, 이런 엄청난 호재들이 왜 지금 한꺼번에 터져 나올까요? 이 모든 호재가 가리키는 단 하나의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실물 연계자산, 즉 알더블유에이입니다. 핵심은 블랙록과의 거대한 동맹. 리플은 단순한 송금 코인이 아니라 이 거대한 알더블유에이 시장을 움직일 월가의 새로운 금융 레일로 선택받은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아는 그런 미술품, 부동산 조각 투자, 그런 소꿉장난이 아닙니다. 월가가 그리고 블랙록이 노리는 알더블유에이는 우리가 지금 당장 증권 어플 켜면 살 수 있는 주식과 채권입니다. 바로 이 전통 금융자산을 토큰화하는 게 핵심입니다. 일경 원이 넘는 미국 채권 시장 전체가 블록체인 위로 올라온다는 겁니다. 리플 이티에프는 이 거대한 시장을 열기 위한 합법적인 마스터키에 불과했던 겁니다. 여기서 소름 돋는 사실 하나 말씀드릴까요? 블랙록이 지금 비들이라는 알더블유에이 프로젝트 진행 중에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굴리는 윤활유, 즉 돈맥 경화를 뚫어줄 결제 수단으로 누구를 낙점했느냐? 바로 리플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리플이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입니다. 블랙록이 바보가 아닙니다. 왜 굳이 수많은 코인 중에 리플을 선택했을까요? 리플은 이미 전 세계 은행들과 연결된 유일한 블록체인이고 규제를 해결한 가장 깨끗한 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즉, 앞으로 블랙록이 토큰화할 미국 국채, 애플 주식, 테슬라 주식, 이 모든 걸 사고파는 기축통화가 리플의 알엘유에스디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이건 리플이 단순한 송금 코인이 아니라 월스트리트 주식시장과 채권 시장을 집어삼키는 거대한 금융 플랫폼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 리플 이티에프 승인은 이 거대한 그림의 마지막 퍼즐 조각일 뿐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투자 포인트 나갑니다. 집중하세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럼 리플, 즉 엑스알피를 사면 되나요? 물론 좋습니다. 리플도 오를 겁니다. 하지만 리플은 이미 시가총액이 너무 큽니다. 무겁다는 얘기죠. 역사는 반복됩니다. 이더리움이 플랫폼의 왕이 되었을 때 정작 백 배, 천 배 오른 건 뭐였습니까? 이더리움 생태계 안에서 디파이를 하고 엔에프티를 했던 이더리움 파트너 코인들이었습니다. 지금 리플이 금융의 왕이 되려는 이 시점, 우리는 무엇을 찾아야 할까요? 바로 리플과 공식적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리플의 알더블유에이 생태계 안에서 실질적인 사업을 진행하는 프로젝트를 찾아야 합니다. 블랙록이 리플을 선택했듯이 또 다른 대기업들이, 또 다른 금융사들이 리플 생태계에 들어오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관문 같은 코인이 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리플이 제이의 달러가 되고 주식시장이 토큰화되는 세상. 그 세상에서 리플과 손잡고 토큰 증권, 즉 에스티오 플랫폼을 운영하거나 리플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핵심 파트너사의 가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이 종목들은 바닥에서 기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아직 리플 이티에프 뉴스에만 정신이 팔려 있거든요. 기관들은 바로 이럴 때 조용히 이런 알짜배기 파트너 코인들을 매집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노려야 할 빈집털이 구간입니다. 리플이 대세가 되는 시대, 리플이라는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타서 함께 날아갈 이 코인들. 제가 정말 어렵게 분석하고 찾아냈습니다. 블랙록이 선택한 리플, 그리고 그 리플이 선택한 이 코인. 연결고리가 너무나 명확하지 않습니까? 지금부터 이 리플 파트너 코인의 이름과 상세한 정보를 말씀드릴 건데요. 아쉽게도 이 유튜브 영상에서는 공개적으로 말씀드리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실제로 이전에 몇몇 코인들을 공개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세력들이 눈치채고 물량을 던져버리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력들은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큰 돈을 버는 것을 원하지 않으니까요. 때문에 정말 이 거대한 흐름에 함께하고 알더블유에이와 리플 생태계에 대해 심도 깊게 연구하실 분들과만 이 정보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 시청 중이신 화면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파란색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 설문을 통해 저와 소통할 수 있는 통로를 남겨주신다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순서대로 이 히든 코인에 대한 정보와 분석 자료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리플이 열어젖힐 이 거대한 기회, 정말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런 엄청난 기회를 그저 듣기만 하고 상상만 한다면 과연 우리 삶에 무엇이 바뀔까요? 과거 수천 배 오르는 코인들을 보면서도 설마 하는 마음에, 더음에 하는 마음에 망설이다가 그 엄청난 불장을 놓쳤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와 똑같은, 아니 블랙록과 같은 거대 기관이 함께하는 더 큰 혁신이 지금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이 새로운 성공의 길을 눈앞에서 보고도 그저 좋은 이야기 들었네 하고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시면 일 년 뒤에도 우리 삶은 우리 계좌는 똑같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용기를 낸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